안녕하십니까, 길입니다. 오늘은 어, 바닷가에서 그 원시적인 방법으로 찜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게스트로 대전에서 친구 귀가차 왔습니다. 인사 한번 하세요.
예, 전 대전에서 온 신영규라고 합니다. 고향은 칠갑산이고 오늘 만나게 독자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친구는 뭐 특기가 있을 텐데.
아, 저는 스킨스쿠버를 오래 했습니다.
그럼 오늘 이 준비하는 동안에 친구는 바닷가 가서 갯가에서 뭐 좋은 해산물 좀 잡아봐.
예, 알겠습니다.
그래 만나면 그러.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준비해 보도록 하게.
예, 알겠습니다.
그 웅덩이를 파서 여기에 불을 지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정입니다. 이 정도면은 웅덩이가 된 것 같습니다. 딱 좋아요. 자, 밑돌을 넣고 여기에 불을 지피도록 하겠습니다. 모닥불이 이제 다 돼갑니다. 어, 준비된 재료를 가지고 어, 요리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기 입에, 호박 입에, 뽕 입에 이렇게 싸서 바로 찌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아 여기에다가 쌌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맛있습니다. 이렇게 잘 싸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이제 준비된 재료를 찜을 하기 위해서 바닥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맛있게 익어다오. 이런 다음에 어, 여기 있는 어, 얇은 돌을 위에다 올리겠습니다. 어, 칡넝쿨을 전체적으로 덮어줍니다. 칡넝쿨을 덮고,
비닐봉지 싹 비소.
음, 그 다음에 비닐봉지를 밀폐한 다음에 먼저 팠던 어, 자갈, 자갈로 덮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공기가 안 통해서 찜 효과가 있다. 이제 뭐 멘트 하지.
어, 이렇게 비닐까지 덮어서 밀폐를 하면은 아주 찌모가로서 최상입니다. 최상.
옆에 자갈 가지고 모래 같은 걸로 더 다 부비소.
이제 이제는 이제는 파헤친 자갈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 여기서 다 이제 마지막 덮고 멘트 카메라 보고 멘트를 뭘로 치료하냐면 이제 한 두세 시간 기다렸다가 먹도록 하기.
어.
큐.
자, 이제 전체적인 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끝났습니다. 어, 이게 이제 조리가 될 때까지는, 요리가 될 때까지는 두 시간 정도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두 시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오늘 어, 돼지 삼겹살 찜, 예, 지금 준비한 거 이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야, 같이 한번 해줘 보시죠.
예.
자, 자, 이제 정말 <laughs> 오늘 오늘 어, 돼지 통 삼겹살 찜, 아, 진짜 기대됩니다. <laughs> 이게 원시적 방법으로 찌는데, 아, 정말 기대됩니다. 자, 드디어 이제 아, 마지막에 덮었던 비누로 어, 비닐봉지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도 열기가 대단하네요. 뜨겁습니다, 뜨거워. 어, 어. 자, 돌을 덜어내고, 눌렀던 돌을 덜어내고, 자, 비닐로 한번. 어, 정말 그 냄새가, 에? 냄새가, 어, 이 입이 이렇게 익어가는 냄새, 이야, 정말 좋네요. 자, 이거 이제 칡넝쿨 제거. 자, 그럼 돌을 제거하겠습니다. 돌, 우리. 오, 돌. 아, 지금 이렇게, 예. 어, 보입니까? 어, 오늘 준비했던, 어, 찜. 아, 야무지게 이렇게, 어, 머구 입에다가 호박이, 예, 또 뽕잎에 이렇게 쌌어. 어, 이렇게. 이렇게. 오, 수고하죠, 하나. 어, 어, 어. 이 개봉은 여기서 바로 한번 해보자. 돌을 놓고, 돌에다 하고. 어, 친구자, 여기, 여기 놓아. 자, 기대됩니다, 정말. 보니까 기름기가 쫙 빠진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딱 보니까 올라붙었어요. 친구가 그럴라.
예, 그렇습니다.
응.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요, 뜨거워. <laughs> 정말, 어, 어, 저는 셰프도 아닙니다. 어.
그런데 오늘 요리에 도전했습니다. 우와, 와, 정말 이게 환상적으로, 환상적으로 그냥 기름이 쫙 빠져서 어, 정말 좋네요. 음. 정말 좋아요. 자, 오, 뽕잎 냄새가, 냄새가 빡 나네요. 자, 이제 이대로 놓고 한번 어, 요리된 걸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역시, 역시, 어, 역시 고기 맛은, 예, 찜으로 그야말로 수육입니다. 수육 한마디로. 예, 예, 정말 맛있게 이렇게 어, 기름기 빠지면서 맛있게 익었습니다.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들어서 카메라 앞으로.
자, 아, 정말 기름기 빠진 이거 수육, 아, 정말 맛있게 익었습니다. 친구, 친구 거는 친구 한번 싱글어 봐라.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오! 우와! 아, 이거 먹음직스러워.
네.
역시 한 입에 들어가게 하면 잘 써네.
네.
응. 무슨 뭐 칼 좀 해본 것 같네.
아, 저, 예, 예, 저는 먹어보겠습니다.
아, 먹어볼래?
예.
예.
막 먹어보이소.
먹는 거는 우리 저쪽에 가서.
아.
음. 아, 아주 맛있습니다. 기름기가 쫙 빠져가지고 너무 맛있고 고소고 맛있습니다.
아, 그래? 아, 그래. 어, 그럼 나도 뭐, 나도 이렇게 짧게 싱글어서 하나 먹어봐야 되겠다. 이야, 정말 쫄깃쫄깃하게 기름기 빠지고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찜은 짱입니다. 최고입니다. 최고야.
네, 좋습니다.
어떻노?
너무 맛있습니다.
오케이. 통찜은 정말 잘 됐습니다. 정말 만족합니다. 정말 고기 맛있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길이었습니다. 자, 먹자.
아, 좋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잘 먹는다, 친구야. <laughs> 친구야, 오늘 어땠노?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